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투인원 노트북 HP 이천이십사 스펙터 x 삼백육십 십사 코어 울트라 칠 인텔 십사 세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노트북 최신 엠티엘 씨피유 탑재. SmartSense 에이아이를 통해 변하는 환경에 맞추어 최적화된 전력 효율성 제공. 십육 대 십 화면 비율과 구십 퍼센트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의 지능형 PC, 키보드 환경까지 고려한 소재로 제작된 노트북. 주요 특징 요약. OS 윈도우 십일 프로, 프로세서 울트라 칠 대 십오 H, 디스플레이 터치 이 점 팔 케이 OLED 사백 니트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 브이알알, 화면 비율 십육 대 십, 메모리 삼십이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오 엑스, 그래픽 인텔 아크 그래픽, 스토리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씨아이 사 엔브이엠이 티엘씨, 무선랜 인텔 와이파이 칠 플러스 블루투스 오 점 사 엔비피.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노트북 스펙터. 뛰어난 협업을 위한 에이아이 기능과 구 엠피 카메라, 카메라 셔터가 있는 구 엠피 아이알 카메라를 통하여 자유로운 각도에서 더욱 선명하게 소리로 대화하며 협업할 수 있습니다. HP SmartSense 에이아이는 더욱 길어진 배터리 수명과 적은 팬소음까지 가장 최적화된 전력 효율성을 제공해줍니다. 에이아이를 통한 스마트 컨트롤은 더욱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 기능들을 편리한 에이아이 제스처로 제공합니다. 자르를 뜨면 화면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가까이 다가가 기기가 빠르게 켜집니다. 다른 곳을 바라보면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에이아이 기반 개인정보 보호 경고를 통해 누군가 뒤에 있으면 화면이 흐려집니다. 직접 터치하지 않고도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에이아이 제스처. 사용자를 위한 건강관리 기능. 화면을 바라볼 때 시간 경과를 알려줍니다. 눈에 해로울 정도로 화면에 가까이 앉을 경우 알려줍니다. 지능형 영상 채팅 기능과 팀원과의 원활한 연결을 제공합니다. 자동 프레임 배경 흐림 아이 컨택 기술, 에이아이를 통한 새로운 영감의 경험, Meteor Lake 플랫폼 성능과 에이아이 성능의 최적의 균형을 제공합니다. CPU, 경량 단일 추론 지연 시간이 짧은 에이아이 작업에 적합한 더 빠른 반응. 지피유, 미디어 쓰리디 렌더링 파이프라인에 에이아이를 주입하는데 이상적인 성능과 처리량. 엔피유, 지속적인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offload에 이상적인 전용 저전력 에이아이 엔진.
이동 중에도 경험할 수 있는 향상된 성능의 인텔 에보 노트북. 프리미엄의 얇고 강력한 노트북에 최적화된 가장 최신의 인텔 코어 울트라 칠 프로세서와 인텔 아크 그래픽으로 이동 중에서도 컨텐츠 제작과 생산성을 위해 혁신적인 속도와 성능을 제공합니다. 실제와 같은 몰입감을 제공하는 궁극의 디스플레이. 이 점 팔 케이 OLED 터치 디스플레이. 아이맥스 영상에 최적화된 영상 구현. 최대 백이십 헤르츠 동적 디스플레이. 넓은 색영역, 반사 방지, 아이세이프 인증, 십육 대 십 화면비, 에이치디알 사백, 이십오 퍼센트 더욱 향상된 cooling 퍼포먼스로 놀라운 발열 제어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방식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투인원 노트북. 썬더볼트 사 C타입 포트는 어디서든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하게 해주며 삼백육십 도의 유연한 노트북으로 어떠한 작업 방식에서도 혹은 어떤 장소에도 구애받지 않으면서 원하는 무엇이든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와이파이 칠 엔 블루투스 오 점 사 최신 무선 연결로 훨씬 빠른 속도와 기기 연결을 이룰 수 있게 해줍니다.